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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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디시스. 아 뭐치라고? 차라리 이 집이면 괜찮은데. 이 집인 줄 알고 왔는데. 아빠 알았어댕그이 some... 아, 어디 가요? 아빠. 우리 아, 멋있네요. 어 아, 아, 너가 해 줬어? 어 자. 아빠. 여기 비트예어 와이퍼. 아, 비어떻 아, 옳다. 음. 자. <웃음> <와>. <웃음> 아이고 초콜릿이 먹고 싶어요? <laughs> 에 요! 야 응? 아사땡그리나어마누아직도있데 이게 뉴얼이 아직도 있네. This is public f 이 e e 보리 워터? 우 아우 잘 나오네. 이거 썰티야바라시야 바라 섬에 있는 물들이 거의 다짠데 이건 지하수인데도 안 차잖아요. 케빈이가 가족들 데리고 다시 여기 와가지고 같이 살려고 이제 집을 좀 찾고 있다는데 괜찮은 집을 찾았다긴 하는데 어떤지 한번 보러 왔습니다. 위치 i c h one? 이이 아? 아, 아, 알라 아리시. This h o u 이 e w h i c 이 So this one or this one? 아, this one. This one. Ah, this one. Yeah. 아, uh, 홀. From here to r Also here? Um, CR. Ah, CR. Separate CR? Yeah, CR. 아, 이거 stove. There is a small k i t c h 아, this is small kitchen. And then sleep inside. t h s room. Ah, n o inside o no? no, 자바다디래 여기 롬. 아 롬. 합 콘크리트 베 어. 우드네? Yes. Yeah. 이거 반분가? 부킷 스타일이야 부 어. 이 부킷. This is h 라고 30. For buying? Yes. If if y o no need to register to urban uh. this urban uh. member uh, and then how much in there? And 100 monthly 100 peso? yes and uh. that's for urban fee? yes urban, urban fee. Uh. You have owner uh. by uh. Uh. ah there is a real owner yes. and then you should pay something we, urban we sell uh. people living here uh. 6 5 0 0 0 0 0이0 0 0 0 0 아, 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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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그0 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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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만0 0 0 0 0 0 0이0을0는거0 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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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제 땅 주인은 따로 있는 거죠. 제가 듣기로는 아웅찬이라고. This the lot o w 아웅찬? No. No. 아니야? 아웅찬이 s t o w n e 아웅찬아샤 There is a o 음. 여기 땅 주인이 따로 있고 시장이 이 지역에서. 좀 선명들이 살수 있게 이렇게 허가를 내 준다는 그런 거 같은데. 아, 데로치우스 님. 아, 그래. 스몰 봐. 아, 베리 스몰? 스몰? 라이크 디스 사이드? 노. 아, 메비 심? 심. 아, 온리 디스. 스몰 라이크 서딘스 봐. 아, 라이크 딘스 온리 디어. 아 샤워. 데어 이즈 아바토 워터. 데어 이즈 어. 어. 로더. 겟더 워터. 라이크 포 I need to bring water from there? Yes. 아, 니트 브링 워터 프롬 데어? 아, 파이프네요. 아, 씨. 저기서 물을 떠서 써야 되는구나. 정말 정말 뭐 서민이라고 말하기도 민망한 그냥 아, 참. 음. 아, 셔코이 아, 이 베리 스몰인데? 베리 스몰. 난때유슛고라어크랩인요 아니 하버타 일렉트릭. 월라 일렉트릭? 예, 솔라. 니트 유 솔라야? 예. 온리 라이트. 라이트. 하우 투 차지 더 폰? 타바판 스토어. 바이 0 페소. 아, 원 타임 차지. 코나. 아, 전기도 없고 수도도 없고. 그냥 이 건물에 대해서만 80만 원 주고 서는 사는 거죠?

트랜스이 있었나요? 네 이미 알고 계신어요 집주인이예요 집주인이예요 집주인이예요? 음... 이걸 집주하기도참다 음... 이걸 집주인이라고 말하기도 참 거시기하다 땅주인이 아닌데 그냥 무허가주택 짓고 사는건데 30,000이라고? 3 0 0 아따르츠 하우스 산데요탱리 슬립? 카일러 슬립? 아, 내 h 서 원목 is a one more w a 프 e 아, That's 네. also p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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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u m 아, 네. t a n g u 땡 y inside there now. Oh, <목소리> oh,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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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여기 있네 y o g 그리 the t a 신발도 r 꾸로 신고. <목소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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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싶었어 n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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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m b o 어 t 이어 a k u 어. a s h i n k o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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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Oh, oh, oh. Oh, 어, h o 어어 응, 음, 봉봉 있네요. 응? 음? 신돌 깔꾸리 신었어. 고모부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 신돌 깔꾸리 신었어. 아그래니 응? 어, yeah. 아. 세임이잖아. 세임대 봐. 나때대 쓰머리네. 작다 해서 엄청 작을줄 알았다. 여기 바닥 해. 어브리웨어 메바다 아, 땡글래. 아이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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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뭐고모부한테올거예요 응? 아이고, 땅바닥에서 굴린 거 얼굴에다가... 응? <아기> you put that one in 지? 이 이로 뽀 You put on my face, 네요? 으우러 <genauso> <né? 아라> <아기> 어? 어어 안돼안 돼. 아이고. 그마 뭐야? 응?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잘 올라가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신발 막 안에도 들어가네. 아너플어 This floor is b a m b 부 뱀부야? 아, 뱀부구나. 이거 여아 아, 뱀부. 아이고. 일부러 잘라떠졌는데또 거꾸로 신네는이데 mm. 거꾸로 친네요이 친구는 이 친구는 이친 어? 이 친구는 이 친구는 이이 친구는 이친이친구 s 이이친구 e 이 친구는 이 친구는 이 친구는 이는이친구이 친구는 이친구 t h 친구는 n e 는이 친구는 이친 s n a why you why you s h o w to your sister that house냐 yeah, that house b e t t l e 잖아 looks new잖아 your sister think your house is like that totally same same s t y l e same style yeah yes. but totally old인데 응내어어 old. uh. <laughs> you cannot make new one like that here n o t d e r loud야 Not, not allowed. Uh, where? Ne, need to buy uh, uh. place, Need to buy? it yes. The lot owner is other person. What? Yes. How they? Need to uh. buy, uh. Buy from who? Lot. They, they are not buying the lot from the owner. Need owner? to buy uh, uh. house, uh. and uh. renovate again. Uh, renovate again. Yes. Uh. Need to. Uh. Uh. 님도 어반. 아. 이 집이 바이하우 리노베이션이야. 네 아, 그래. You want renovate 이 집은 그래도 디 하우스 인 프론터브 히어. 네. 굿포 플레이. 봤다 봐. 차라리 이 집이면 괜찮은데. 이 집인 줄 알고 왔는데. 완전 구석탱이 있는 집이네. 아니, 연지 씨가 케빈이 이사하고 싶어 하는 집이 이 집이라고 해서 사진을 보여 주길래. 뭐 건물만 사는 거라고 해도 80만 원이면 나쁘지 않다 생각했었는데 이 집은 아니라네요. 지금 이집 주인이 방금 전에 봤던 그 오래된 집을 지어 놓은 거고 그걸 팔고 싶어 하는 거죠. <목소리> this other other side is other l uh, 응. owner 가봐 maybe. 아, 나 오늘 real owner. Real owner? So same owner this l and this l same owner? 아, but the landowner is 트 o t a 네, l l 아, o 만들 h e r e You are not allowed to make h o u 는 e here. You a r 어 not a l l o w 어 d to make h o u s 어 here. You a 라 그냥. o 응? t <목소리> 이게 주변 환경이 넘어지면은, 어디든 긁히고 피날 확률이 높은 그런 환경인데, 필리핀 섬의 애들은 다 이런 환경에서 자랍니다. 그래서 다리, 무릎이나 이런 데 보면은, 여자애들이고, 남자애들이고, 성한 곳이 없어요. 어, 이거, 땡그리 빨로오잖아 바이바이. 어? 여기 있는 electric line, some house has electric line. Yes. If you request mech, you can also have a electric yes. line. Um. How much? t h e b of a little b t o e b t o t t e bit o t t e b i of a e b t o a little bit of a little bit of a little bit of a l i of a l e a e l e b t o i t t a little bit of a little bit of a little bit of a little bit of a little bit o 괜찮은 집이었었는데, 실제 가보니까 다른 집이고, 이제 처남 케빈이 저한테 그거 이제 돈을 부탁한 게 아니라, 장모님한테 부탁해가지고, 장모님이 또 연지씨한테 얘기를 해서 좀 빌려줄 수 있겠냐 그런 건데, 결국은 그게 또 제가 도와줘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도와주기는 할 건데, 좀더 깨끗한 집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약간 아쉽긴 합니다. 차라리 그런 동네에다가 새로 짓는 게 훨씬 좋을 텐데 그 안에 있는 땅들도 주인이 따로 있다고는 하지만 결국 먼저 들어와서 살고 있는 사람들이 임자라서 공간이 또 없다 보니까 새로 짓기도 어렵고 일단은 거기서 살다가 위치가 괜찮은 다른 집 사람이 나가거나 해서 괜찮은 장소가 생기면 그쪽으로 옮겨서 그 쪽에 집을 새로 짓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요 음, 오늘도 이렇게 세부의 하루가 갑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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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여기 있네 땡그리 그리 그리 땡그리 신발도 까꾸로 신고